지난 주말 새해 첫 우주쇼가 펼쳐졌죠. 전국 어디에서나 볼 수 있었다고 했던 부분일식 보셨나요? <laughs> 이처럼 하늘에 있는 해와 달, 별들은 우리에게 늘 신비한 존재인데요. 날이 추운 요즘 같은 때, 또 아이들 겨울방학이잖아요. 이럴 때 아이들과 함께 하늘의 별과 달을 볼 수 있는 곳으로 놀러 가보면 어떨까요? 인천에 있는 선학별 빛 도서관은 천문과학 분야에 특화된 도서관인데요. 어떤 곳인지 김진희 씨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작년 7월 말 개관한 선학별빛도서관. 이곳은 인천시 연수구에서 지은 11번째 도서관이자 전국 최대 규모 지름 12m의 천체 투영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천문 과학 분야에 특화된 도서관으로 시민들에게 천문과 우주에 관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선학역 4번 출구에 내리면 쏟아지는 별빛과 행성으로 빛나는 외관의 선학별빛도서관이 바로 보입니다. 특히 밤에 보는 모습은 장관인데요.
세리우스는 오리온의 어깨입니다. 리겔은
선학별빛도서관의 가장 큰 자랑거리는 바로 4층에 있는 천체 투영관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온 공간이 쏟아지는 별빛으로 가득했는데요. 도명식으로 되어 있는 이곳은 들어가 앉자마자 하늘 위의 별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허리띠의 반대편에는
가장 밝은 별.
알데바란이 있는데 황소자리에 속한
알데바란.
제가 간 날은 별과 행성에 대한 숨겨진 이야기를 듣고 직접 망원경으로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6개의 바람별이 시리우스와 함께하여 원형을 만들며 오리온 자리 근처에 모여 있습니다. 이 모든 별들과 별자리, 즉 북두칠성, 북극성,
저게 봐봐, 저게 북두칠성이래. 북극성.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 오리온.
오리온.
북두칠성. 동양에서는 독립된 별자리지만 서양에서는 큰 곰자리의 부분으로 여기죠. 밝고 모양이 뚜렷해서 항해의 지침이나 여행의 길잡이로 이용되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우리나라는 이 북두칠성을 두고 소원을 빌기도 했죠.
밤하늘에는 별자리 외에도 많은
돔이 360도로 회전도 하는데요. 좀 더 색다르게 감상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았으면 우리가 관측했을 별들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화성이 있습니다.
이어서 행성에 대한 설명을 들었는데요.
거리가 대략 1.2 AU 느낌인데요.
화성을 한번 확대해서 감상했습니다.
1억 8천만 킬로미터쯤 떨어져 있습니다. 제가 일단 시작하기 전에 화성을 망원경으로 맞춰놨는데요. 지금 이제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둥글지가 않죠? 달처럼 이렇게 약간 좀 줄어들고 있어요. 달처럼 화성은 모양 변화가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화성의 얼음, 북극 남극에 있는 극관이 있고요.
감자 같다. 감자 같아. 먹고 싶어.
네, 화성의 과거의 화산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감자 같아.
천체 투영관에서 보니 직접 하늘 위의 별과 행성에 떠있는 듯한 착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저를 보세요, 어린이들. 저를 봐요. 절경 가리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제 야외 테라스에 함께 나와 천체 망원경으로 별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손 안 대고 보셔야 플레이아드 성당까지 볼 수 있습니다.
직접 화성을 보는데요.
상관없어. 나 이쪽 눈 가리고 봐도 되지? 나 엄마 진짜 엄마 엄마 진짜 보여? 엄마 진짜 보여?
화성입니다. 화성. 화성을 지금은 25배 비율로 보고 있습니다. 어머님,
아까 설명을 들어서일까요?
보는 거 이제 도와주세요.
부모님도 아이들도 좀 더 관심을 갖고 들여다봅니다.
키 큰 어린이부터 오세요. 자, 망원경을 만지면
일단은 되게 신기하고요. 아이들이 영상으로 별자리도 보고 그리고 새로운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인공위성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네, 많은 것을 알고 가게 됐어요.
토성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영화 보는 게 재밌었어요. 별자리에 대해서 뭐 보는 것들이 신기하고 뭐 재밌었어요.
방학 중에 도서관 와가지고 별자리 본 게 신기했어요.
볼 것도 많고 애들한테도 유익하고 밖에도 되게 멋있게 달 걸로 돼 있더라고요. 밤에 오니까 역시 별빛 도서관이라는 이름에 맞게 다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선학별빛도서관. 그 이름에 걸맞게 앞으로도 시민들에게 밤하늘의 별과 행성을 선물할 텐데요.
선학별빛도서관 천체투영관 담당자 배봉석입니다. 영화 천문 돔 영화를 상영하고 있고요. 금요일 밤마다 천체 관측이 있습니다. 저 관측이 이제 당일날 밤에 이제 볼 수 있는 모든 천체들하고요. 일반인들에게 익숙한 달과 행성, 오늘 같은 경우에는 화성, 천왕성, 해왕성이 목표였고요. 깊숙이 들어간다면 이제 플레이아데스 성단, 더 날씨가 좋았으면 오리온 성운까지 볼 계획이었습니다. 천문 돔 영화 상영이 쭉 있고요. 별자리 학습 시간을 화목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건지 혹시 내 생각에
천체 투영관에서 볼 수 있는 영화부터 망원경으로 보는 별자리 체험까지 아이들 방학을 맞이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아직도 많이 모자라
인천의발견, 지금까지 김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부족해. 네가 주고 간.
뭔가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을 때 우린 하늘의 별과 달을 보면서 소원을 비는데요. 이곳 선학별 빛 도서관. 이곳에 가면 천체투영관에 쏟아지는 별을 볼 수도 있고요. 테라스에서 망원경으로 직접 하늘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인천 선학별 빛 도서관, 아이들의 겨울방학이 끝나기 전에 왠지 한번 가고 싶지 않으신가요? 김진희 씨와 함께 자세히 둘러봤습니다.